사랑 없는 결혼이라면 그 끝은 과연 어디일까? 이 물음은 이지혁의 가슴 속에서 무겁게 맴돌며 모든 인물들을 새로운 소용돌이로 끌어들인다. 이지혁은 정보화의 제안을 받아들였지만 결혼을 앞둔 그의 눈빛에는 확신이 없었다. 정보화는 언제나 당당하고 냉철한 태도로 예식장 계약, 웨딩드레스 피팅, 언론 발표까지 밀어붙였지만 지혁은 묘한 허무감을 떨칠 수 없었다. 그는 밤늦게 혼자 책상 위에 놓인 합격 통지서를 바라보며 속으로 중얼거렸다. 경력직 대리 합격. 부모님을 웃게 만들 거라 생각했는데 왜 마음은 더 무겁지? 희망을 안겼다 믿었지만 정작 그의 가슴은 공허로 가득했다. 무엇보다도 술에 취해 무너졌던 지은호의 얼굴. 끝내 눈물로 포기하겠다던 그녀의 목소리가 계속 귓가에 맴돌았다. 지은호는 병원에서 회복한 뒤 스스로를 추슬렀다. 카페 매니저 일을 이어가면서 동시에 인테리어 디자이너로서의 새로운 프로젝트를 맡게 된 그녀는 사랑에 기대지 않고도 나는 설 수 있다라는 다짐으로 하루하루를 보냈다. 그러나 거울 앞에서 미소를 지어도 잠들기 전 이불 속에 파고드는 외로움은 결코 감춰지지 않았다. 박성재는 그녀 곁을 지켜보며 속으로 생각했다. 너는 이제 괜찮다고 하지만 내 눈빛은 여전히 그를 향하고 있어. 그걸 알면서도 나는 네 곁을 떠날 수 없다. 성재는 묵묵히 그녀 곁에 머물며 언젠가는 자신의 진심이 전해지기를 바랐지만 그녀의 마음은 여전히 지혁에게 묶여 있었다. 이지혁의 결혼 소식은 가족에게 거센 파문을 일으켰다. 아버지 이상철은 술잔을 세게 내려놓으며 돈으로만 이어진 결혼은 결국 파멸로 끝난다라고 분노를 쏟아냈다. 지혁은 날 선 목소리로 아버지는 시대를 모른다. 지금은 그런 시대가 아니에요라며 맞섰고 집안은 순식간에 얼어붙었다. 김다정은 눈물을 머금고 남편을 말렸지만 속으로는 같은 불안을 품었다. 조옥래는 손자의 결혼 소식에 한동안 말을 잇지 못하다가 혼잣말처럼 중얼거렸다. 내 손주가 돈에 묶이는 결혼을 한다니 세상에, 세상에 김장수는 달랐다. 때론 인생은 계산이 필요하다. 젊을 때 고생을 줄일 수 있다면 그게 나쁜 건 아니지 않나. 하지만 조옥래와 김장수의 의견 차이는 오히려 집안의 균열을 더 깊게 만들었다. 이지환은 형에게 직설적으로 말했다. 형답지 않아. 형은 늘 당당했잖아. 그런데 왜 이번엔 남의 뜻에 끌려가는 거야?
그러나 지혁은 침묵으로 일관했고 그 침묵은 오히려 확신 없는 그의 속내를 드러냈다. 박성재는 점점 분노에 휩싸였다. 형, 사랑 없는 결혼은 지옥이야. 왜 그런 선택을 해? 그의 목소리는 떨렸고 눈빛은 절망으로 번졌다. 그러나 지혁은 차갑게 대꾸했다. 사랑만으로 살 수 있는 세상은 아니잖아. 너도 잘 알잖아. 그 순간 성재의 가슴은 무너졌다. 은호를 향한 마음이 좌절된 것도 모자라 친구마저 낯설어졌다. 성재는 집에 돌아와 아버지 박진석과도 부딪혔다. 아버지는 늘 계산만 하잖아요. 저는 더 이상 아버지 뜻대로 살지 않겠습니다. 박진석은 호탕하게 웃으며 받아쳤다. 세상은 내 감정대로 굴러가지 않아. 넌 아직 멀었어. 그 말은 성재의 가슴을 더 옥죄었고 옆에서 고성희는 의미심장한 미소를 지으며 지혁을 옹호했다. 성재보단 지혁이가 훨씬 믿음직해 보여요. 그 말에 성재는 더욱 깊은 상처를 입고 방을 박차고 나갔다. 한편 이지환은 박영라와 우연히 마주쳤다. 갤러리 전시장에서 마주한 영라는 차분하게 그림 이야기를 꺼냈다. 예술은 결국 마음의 상처를 치유하는 거예요. 그 말에 지환은 순간 가슴이 뭉클했다. 그는 운전기사라는 자신의 신분을 숨기며 진심 어린 눈빛으로 대답했다. 저도 상처를 치유하고 싶어요. 언젠가. 짧은 대화였지만 두 사람의 마음속에는 알 수 없는 떨림이 남았다. 결혼 준비가 한창이던 어느 날, 지혁은 정보아와 함께 예식장 계약을 마치고 나오다 뜻밖의 장면을 목격한다. 새로운 프로젝트 회의 현장에서 발표자로 나선 사람은 다름 아닌 지은호였다. 그녀는 상처를 딛고 일어선 듯 강한 눈빛으로 프레젠테이션을 이끌었다. 그 자리는 정보아 집안 계열사의 대형 프로젝트 현장이었다. 지혁은 숨이 막혔다. 눈앞의 은호는 예전의 해맑은 소녀가 아니었다. 단단히 다잡은 눈빛, 프로다운 태도, 담담한 미소. 그 모습은 지혁의 가슴을 강하게 흔들었다. 그러나 지은호는 지혁을 외면했다. 마치 전혀 모르는 사람처럼 차갑고 단호한 표정으로 회의를 이어갔다. 그 차가움 속에 감춰진 상처와 아픔을 누구보다 잘 아는 지혁은 심장이 찢어지는 듯한 고통을 느꼈다. 옆에서 이 장면을 지켜보던 정보아는 지혁의 시선이 은호에게 머무는 순간을 놓치지 않았다. 그녀의 얼굴은 굳어졌고 속으로는 이렇게 중얼거렸다. 역시 흔들리고 있군. 회의가 끝난 뒤 지혁은 홀로 복도를 서성였다. 사랑 없는 결혼이라니, 그 끝에 내가 웃을 수 있을까?
그의 내면은 혼돈으로 가득했다. 지은호는 회의장을 떠나며 속으로 자신에게 속삭였다. 다시는 흔들리지 않을 거야. 나는 이제 내 길을 간다. 그러나 그녀의 목소리 끝에는 미묘한 떨림이 스며 있었다. 멀리서 이 장면을 지켜보던 성재는 주먹을 움켜쥐었다. 은호, 너를 지켜낼 사람은 결국 나뿐이야. 그게 설령 친구와의 전쟁이 된다 해도. 그렇게 모든 인물의 감정이 서로 교차하며 새로운 갈등의 불씨가 남겨지고 오해의 막은 긴장 속에서 내려온다.